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현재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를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미래를 대비하라, 뒷일을 먼저 생각하라, 쾌락주의자가 되지 마라, 내일을 생각하라, 은퇴를 준비하라 등등의 말로 사람들을 압박합니다. 얼핏 들으면 아주 합리적인 말로 들릴지 모르지만 현재를 회피하는 것은 심리적인 병폐입니다. 네. 이것을 현재 기피증이라고 합니다. 현재를 회피하는 것이 왜 심리적 병폐인가? 왜냐하면 끝도 없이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도록 강요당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현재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영원히 행복을 피해 다니는 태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면은 미래가 다가와서 현재가 됐을 때 우리는 그 현재를 또다시 미래를 위한 준비로 삼아야 되는 모순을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은 언제나 내일을 위한 것이기에 영영 붙잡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항상 함께 있지만 부여잡기 어려운 현재라는 순간들은 그 안에 자신을 내맡길 때 가장 아름답게 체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매 순간을 힘껏 들이마시고 이미 끝난 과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는 아예 신경을 끄고 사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람, 희망, 후회는 현재를 기피하기 위한 가장 평범하면서, 평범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전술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현재 기피증은 미래의 이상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지금은 이렇지만 앞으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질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미래가 현재가 되었을 때 상상하던 기대 수준에 못, 못 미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물론 어떤 상황이 기대에 어긋날 경우 이상화를 통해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런 악순환을 생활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현재를 현명하고 알차게 살아가는 전략을 통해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를 사는 방법 중 하나가 지금 잘 노는 것입니다. 논다는 것.
사람들은 어른이 되면서 노는 법을 잊습니다. 그리고 이 나이에 남부럽게, 남 부끄럽게 하면서 노는 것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잘 놀 수 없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이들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자기 자신 안에 갇힌 사람들입니다. 인생이 주는 즐거움 중 하나를 놓친 사람들은 나중에는 웃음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미래뿐만 아니라 현재도 놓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때로는 어른의 짐을 잠시 벗어놓고 놀 수 있어야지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마음껏 자신을 풀어놓고 즐길 수 있어야지 세파에 휩쓸려 쓰러져도 툭툭 털고 일어나서 다시 세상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시인 안혜숙님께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낙엽 침대, 낙엽 이불이라는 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연 속에서 낙엽을 침대 삼아 그 친구들을 이불 삼아 낙엽 속에서 얼굴만 살짝 그대여 행복하시죠. 자연 속에서 자연의 이불을 덮고 자연을 벗삼아 낙엽 속에 감싸있던 그대가 부럽소. 낙엽이 침대되고 그 친구들이 이불이 되어 영혼과 마음을 포근히 포근히 고단했던 그대를 쉬게 하네. 좀 쉬어보세. 자연의 어머니 품 안에서 모든 시름 저 흘러가는 구름 위에 실려보내자 라는 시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라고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